그래요. 채움님이, 제가 채움님을 되게 높게 평가하는 것 중에 하나가 각자의 투자 스타일이 되게 달라요. 근데 채움님은 그게 칼 같으세요. 손절할 때는 깔끔하게 하고 매매할 때는 또 깔끔하게 수익 챙길 때는 욕심 안 부리고 챙기시고. 그러니까 이게 본인만의 투자 스타일이 있는 분들은 내가 지금 오늘 하루 동안 천만 원을 손실받든 오백만 원을 손실받든 결국 다 복구할 수 있어요. 근데 본인만의 스타일을 아직 못 찾은 분들이 어설프게 뭘 따라하려고 하죠. 그럼 매번 손절에 매번 손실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일단은 본인 스타일을 본인이 명확하게 알아야 돼요. 나는 어떤 성향인지, 손절을 두려워하는지, 아니면 변동성에 이렇게 대응할 수 있는지, 이런 게 중요하거든요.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는 괜찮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괜찮다고 봐요. 목요일까지는. 저 잠깐 더워서 에어컨 좀 킬게요. 그 제 히든방에 계신 분 중에 하나가 그 현우님이 그러잖아요. 현우님이 팔면은 막 올라간다고. 현우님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분이 계세요. 현우 그분은 팔면 바로 급등하더라고요. 전 매번 신기해요. 그래서 맨날 그 방에서는 저 팔았습니다 하면 다들 사세요. 그분 종목을. 저 마법같이 올라가더라고요. 내일 추천주요? 제가 내일 추천주를 안 알려드리는 건 미국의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이 금요일입니다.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다우지수 볼까요? 다우지수 같은 경우도 사실 기술적 반등으로, 아, 나스닥으로 볼게요. 자, 나스닥 지수 같은 경우를 보면, 제가 미증시 같은 경우를 보면 미증시도 최근에 기술주 낙폭이 되게 컸어요. 테슬라부터 시작해서 좀 무너지면서 기술주 낙폭으로 다우지, 아, 나스닥 지수 떨어졌거든요. 근데 나스닥 지수 같은 경우가 어떻게 보면 정확히 육십일선 딛고 반등이 나왔어요. 그러면 현재까지는 보면 이 육십일선 딛고 기술적 반등이 나왔다라고 보는 게 맞거든요. 근데 금요일이 미국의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인 걸 감안을 해보면 이 급격한 낙폭의 절반 수준까지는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기는 하는데, 만약에 나스닥 이 육십일선 이탈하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일단은 나스닥이 예전에 코로나 시장 때부터 급등을 할 때 육십일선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어요. 단 한 번도. 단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나스닥 지수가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죠. 이번에 최근에 만나서 첫 번째로 기술적 반등이 나왔어요. 근데 이번에 만약에 육십일선 이탈하죠? 자, 한 번은 기회 줬어요. 육십일선이 반등할 수 있는 기회를 줬는데 이번에 나스닥이 반등에 제대로 성공을 못하고 이 육십일선을 이탈하면 그 다음부터는 진짜 위험한 구간이 되거든요. 다음번 지지선은 아래로 너무 커요. 그러니까 이거를 알고 있으니까 계속 제가 무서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뭐 투자를 하지 마세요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항상 현금 들고 있고 웬만하면 아랫갭 있는 종목 있죠. 시장 지수가 폭락하면 아랫갭 있는 종목은 칼같이 메꿔요. 근데 윗갭 있는 종목 있죠. 위에 갭자리가 있으면 시장이 폭락해도 어차피 저 윗갭까지 간다라는 희망을 가지고 추매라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은 웬만하면 아랫갭 있는 종목은 투자하지 말고 윗갭 있는 종목을 투자하고 현금 비중은 좀 안고 가고 좀 널널하게 편하게 투자하자라고 말을 하는 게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그냥 사실 저도 막 급등하는 종목 보면 부럽죠. 따라 사고 싶고 수소차 저렇게 올라가고 있고 제이엔케이토 막 올라가는데 따라 사고 싶죠. 근데 이게 주식이란 게 내가 열 번 잘 먹어도 한 번 제대로 물리면 먹은 거 다 뱉어요. 진짜. 그런 걸 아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런 말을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아니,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올랐는데 왜 그때 나한테 조심하라고 했냐 라고 말할 수는 있겠지만 지금 사실 결과론적으로 말하면은 의미가 없죠. 뭐 로또 당첨번호 뭐 이건데 왜 그때 로또 당첨번호 이거로 사라고 말 안 했냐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저도 신이 아니니까 몰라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투자는 불안할 바에 최대한 몸을 사리는 게 맞고 내가 투자를 안 하면 적어도 손실은 안 봐요. 손실을 안 보면 본전은 하잖아요. 수익을 못 봤을지언정 본전은 쳐요. 잃진 않는다라는 거죠. 내가 불안할 때는 그냥 좀 몸을 사리는 것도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뭐 아예 투자하지 말라는 건 아니고요. 뭐 다 현금화한다 이럴 필요도 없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수익권인 종목 있죠. 이 퍼센트든 삼 퍼센트든 일 퍼센트든 조금씩이라도 조금 잘라내서 현금 좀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들고 있고 향후 추세를 봐서 다시 들어가면 돼요. 꼭 막 옵션 만기일이니까 다 잘라야지 막 이럴 필요도 없습니다. 수익인 게 없다고요? 그럼 좀 슬프네.
두중 괜찮다니까요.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는 자리가 나쁘지 않아요. 목요일까지 좀 지켜보셔도 되는데 이런 말 해도 되나? 사실 저도 매매한다고 했잖아요. 저 두중 이때 샀어요. 육십 일선 만날 때. 저는 손절할 수도 있어요. 손절할 생각 가지고 두중 저때 샀어요. 솔직히. 오늘 영상 끝나고 좀 올려드릴게요. 제가 이 생방송으로 영상을 켜드리면 제 보유 종목이 다 나와가지고 좀 올려드리기 좀 뭐하고, 장, 이거 영상 끄고 제가 제 수익률 올려드릴게요. 보통 제가 주식으로 한 달에 얼추 보니까 칠월 달부터 칠월 달 영상, 매매 영상은 있죠. 칠월 달, 팔월 달은 좀 건너뛰었는데 다 올려드리려고요. 칠, 팔, 구 해가지고 보통 저는 한 달에 한 천만 원 정도는 수익을 보는 것 같아요. 한 오천, 육천으로 운용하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다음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막 한 종목 가지고 삼백만 원 먹고 막 이러진 않아요. 그냥 매일매일 하루에 삼사십만 원씩 법니다. 한 사십만 원씩 한 달이면 팔백이잖아요. 어쩔 땐 오십만 원 벌 때도 있고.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건 저는 한 달에 하루에 사십만 원 벌자가 목표여서 사십만 원을 초과하잖아요. 예를 들어 제가 오늘 하루에 칠십만 원을 벌었어요. 그럼 삼십만 원은 손절했습니다. 제가 영 샀는데 마음에 안 드는 종목 있죠? 그거 삼십만 원 그냥 잘라요. 사실 리딩을 하는 입장에서 제가 매매를 못한다는 건 말이 안 되죠. 그쵸. 저는 원래 항상 그게 있어요. 제가 원래 처음에 주식을 할 때 목표는 하루에 치킨값 한 마리였고요. 이만 원 한